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 영상을 녹화하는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육일 토요일자고요. 이번 시간에는 어나니머스가 러시아의 사이버 전쟁을 선포했다는 소식으로 보안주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황을 좀 보죠. 푸틴이 우크라이나와 고위급 협상을 희망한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글로벌 증시가 다 같이 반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참 다행스럽죠. 이미 일정 부분 주가에 반영이 됐다고 해도 어쨌든 러시아가 침공하면서 주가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졌으니까요. 과거를 통해서 우리가 전쟁 학습 효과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에스앤피 오백의 과거 흐름을 보면 걸프전 때도 급락이 나왔다가 붙였고요. 아프가니스탄도 마찬가지 급락이 나왔다가 붙였고, 이라크 때도 급락 나왔다 붙이고, 크림반도 러시아가 침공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급락했다 붙였습니다. 그래서 전쟁발 리스크는 급락이 한번 나오지만 결국은 수개월 내에 빠르게 붙인다는 거고요. 아프가니스탄 전쟁 때 추세적으로 이렇게 하락한 거는 이 아프가니스탄 전쟁 이슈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미국 경기의 둔화 우려 이런 것들이 반영되면서 주가가 빠진 거예요. 그래서 전쟁발 리스크로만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주가는 급락 후에 빠르게 회복하더라. 하지만 이번에는 전쟁발 리스크보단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한 연준의 긴축 속도, 이게 더 중요하다고 계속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계속 추적을 해야 되고요. 연준의 주요 인플레이션 지표로 쓰이는 미국의 일월 피씨이 물가지수가 발표됐는데 육 점 일로 발표가 나왔습니다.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작년 십이월에는 오 점 팔이었으니까요. 식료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피씨이 물가지수를 보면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예측치가 오 점 일이었었는데 이번에 오 점 이로 발표가 됐어요. 전달에는 이제 사 점 구였고, 그러니까 가파르게 지금 추세를 만들고 있죠. 인플레이션 우려는 계속 확대되는 과정인 겁니다. 그래도 다행스러운 부분은 항공운송업을 제외한 근원 내구재 수주가 이번에 발표됐는데 예측치는 영 점 사였는데 이번 발표가 영 점 칠 퍼센트로 발표가 됐습니다. 제조업 경기가 계속 꾸준히 긍정적 흐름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한 번씩 이렇게 튀었던 것은 일시적인 거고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권에서 계속 유지가 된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죠. 그리고 개인 소득 추이도 한번 살펴보면 일월달 같은 경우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보합으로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개인 소득이 계속 유지가 잘 되고 있고 그런 가운데서 내구재 주문도 꾸준하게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게 인플레이션의 우려는 있지만 경기에 대한 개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시장에서는 긍정적 평가를 했다고 봐야 되겠죠. 물론 이것만으로 연준의 방향이 바뀐다고 보지는 않고요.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연준의 방향성을 지켜봐야 됩니다. 우크라이나 침공 소식으로 달러 인덱스가 구십칠 레벨을 돌파하는 강한 흐름을 한번 보였는데요. 그래도 다시 구십육 레벨대로 안정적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계속 박스권 상단에서 놀고 있고 빠르게 이렇게 치고 간다면 다시 또 변동성 커질 수 있는데 이 박스권에 갇혀 있다면 변동성이 생겨서 지수가 급락이 나와도 다시 저가에서 수급이 유입될 수 있는 그런 배경은 될 수 있을 겁니다. 역시 달러의 흐름도 계속 추적을 해야 되겠죠. 나스닥 지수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 지난번에도 설명드렸듯이 이 이 차 투매 자리, 이 자리를 깨야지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이 자리 깨고 급락이 나왔더니 개파락을 했는데 장대 양봉을 만들었어요. 뭐 엄청난 수급이 또 들어온 거죠. 물론 푸틴의 협상 소식 이런 것들이 전해지면서 급반등이 나왔지만 어찌됐든 저 이 차 투매 자리를 깨고 급락이 나오니까 저가 매수가 유입됐다는 점은 기술적으로 의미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주가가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저가 매수가 유입될 가능성이 많아지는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투매 자리를 깨고 내려갈 때는 두려워할 자리가 아니라 분할 매수가 가능한 자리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추세적으로 완전히 이렇게 돌리려면 연준의 스탠스의 변화가 반드시 나타나야 될 거예요. 그러면 오늘 주제인 보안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국제 해커그룹 어나니머스가 러시아의 사이버 전쟁을 선포했다. 이 소식이 나오고 나서 보안주들이 잠깐 움직였었는데 확실히 테마를 형성하면서 강력한 수급을 만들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한일네트웍스가 개별 재료를 가지고 점상을 갔기 때문에 한일네트웍스 중심으로 좀 보고 다른 것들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일네트웍스의 사업을 보면 이 보안 관련된 사업이 전체 매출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십일 년 실적이 발표됐는데 매출은 구 점 이 퍼센트, 영업이익은 삼십 퍼센트 증가한 양호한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보안주인데도 불구하고 약 백삼십억 정도 영업이익을 만들었는데 백억대 이상 영업이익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보안주들이. 자, 그런데 개별 이슈가 있다 그랬죠. 유베이스라고 하는 기업이 한일네트웍스를 인수합니다. 근데 인수가가 주당 만 칠천 원이 넘어요. 그런데 현재 주가는 만 원이 좀 넘는 수준이죠. 점상을 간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아직도 충분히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딩 하실 분들은 한일네트웍스의 흐름을 잘 살펴봐야 되겠죠. 유베이스는 콜센터 상담 서비스하고 컴퓨터 관련 사후 서비스라는 기업인데 매출액이 한 사천칠백억 정도 나오는 회사, 그리고 자본 총계도 사천이백오십억 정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일네트웍스를 인수할 수 있는 어, 여건은 충분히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개별 이슈가 있지만 한일네트웍스를 대장주로 보고 다른 종목의 수급이 붙는지 안 붙는지를 계속 체크를 해야 될 거예요. 보안 관련주 중에 지니언스라고 하는 기업이 있는데 통합 내부 네트워크 보안 플랫폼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차세대 기업용 단말 보안 서비스도 하고 있고 또 사이버 보안 관련된 교육도 하고 있는데 이십일 년 실적이 매출액이 십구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백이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좋은 실적이 나왔죠. 오십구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왔는데 전반적으로 보안 관련도 이렇게 오십억대, 뭐 육십억대, 이십억대 뭐 이 정도밖에 영업이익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시가총액이 작은 소형주가 되겠죠. 그리고 이글루 시큐리티라고 하는 인공지능 통합 보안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기업도 매출액이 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이 십오 점 구 퍼센트 증가하면서 오십육억 정도 영업이익을 만들었어요.
단기 수급이 붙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거죠. 그리고 보안관제 서비스라고 있는 싸이버원이라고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좀 의미 있는 자리들을 만들어 나가는 기업이기 때문에 좀 꾸준히 추적할 필요가 있는 기업으로 보시고요. 아직 이십일 년 실적은 발표되지 않았는데 과거의 사례로 보면 올해도 거의 뭐 한 이십억 정도 영업이익을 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유보율도 뭐 천 퍼센트대 유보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가 있는 기업은 아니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사이버 보안 관련주들이 강력한 테마를 만들고 추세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려면 역시 재료의 지속성과 확장력이 필요할 겁니다. 실제로 사이버 보안 전쟁이 막 지속적으로 뉴스가 돼야 되고요. 그런 뉴스가 나오지 않는다면 일단 단기적 이슈로 보셔야 되고요. 만약 사이버 보안 이티에프 중에서 퍼스트 트러스트의 나스닥 사이버 보안 이티에프가 있는데 이 이티에프의 흐름이 추세 상승을 만드는 추세 전환이 완전히 돼서 상승을 보인다 그러면 그때는 우리 증시에도 보안 관련들의 수급이 상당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노려도 되니까 너무 성급하게 서두를 필요 없겠죠. 그러면 차트를 통해서 주가의 위치와 전략을 살펴보죠. 한일네트웍스가 목요일 시간외에서 최대주주 변경 공시했고 금요일장에서 점상을 갔습니다. 뭐 엄청난 상승인 거죠. 점상이니까 말 그대로. 자, 그런데 앞전에 이렇게 쭉 돌려보시면 최고가였던 자리가 만 육백 원 자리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 이 자리 분명히 뛰어넘겠죠. 그래서 뛰어넘어서 눌림목이 깊어졌을 때 이 만 육백 원짜리의 지지 여부 테스트를 살펴보시고 기술적 대응을 하시는 게 필요할 거예요. 그냥 계속 점상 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점상 이후에 눌림목이 깊어질 때 이 만 육백 원 이 자리에서의 수급이 어떻게 형성되고 지지가 되는지를 좀 보고 대응하는 전략이 좀 좋겠죠, 기술적으로는. 그래서 보안 관련해서는 대장주로 일단 한일네트웍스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천이백억대로 시가총액 부담은 크지 않죠. 그리고 지니언스 같은 경우는 십이월 달 들어서 가파른 상승을 한번 보여줬었습니다. 그러니까 수급이 붙고 가파르게 상승했는데 이때 이제 메타버스 관련 보안 관련 이슈가 나오면서 급등했고 다시 원위치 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급이 좀 형성이 되려고 했는데 목요일장에서는 이제 장대 음봉을 맞았어요. 이 음봉 자리를 회복하는 게 중요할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래량 갖고는 안 되죠. 앞전에 이렇게 거래가 터진 만큼 거래가 터져줘야 됩니다. 이런 거래가 터져야 다시 추세 전환할 수 있겠죠. 그래서 거래량을 잘 살펴보셔야 될 거예요. 역시 시가총액은 구백억대. 이글루시큐리티 같은 경우는 역배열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바닥을 다지려고 하는데 거래량이 동반이 됩니다만 장대 음봉을 맞았기 때문에 이 음봉의 거래량이 굉장히 부담스럽죠. 이게 회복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육백억대. 싸이버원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목요일 금요일 수급이 어느 정도 좀 형성이 되면서 급등락을 하고 있는데 장대 피레침 음봉을 맞았어요. 목요일 때는 무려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까지 급등했다가 음봉을 맞았습니다. 종가는 뭐 마이너스로 끝났으니까 엄청난 변동성을 보였죠. 자, 그리고 금요일장에는 아래의 꼬리가 긴 십 퍼센트대 상승을 보였습니다.
다 물려있는 자리라는 소리죠. 수급적으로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런데 기술적으로 의미가 있는 게 상장 이후에 계속 하락 트렌드에 걸려 있었어요. 그리고 올라오면 두들기고 올라오면 두들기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두들겨 맞았죠. 그런데 바닥을 보시면 최근 코스닥 시장의 바닥보다는 견조한 흐름입니다. 이 바닥을 깨지 않았다는 소리예요. 이 자리에서 지지가 되고 올랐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 자리만 안 깨면 이 하락 트렌드를 벗어나서 상승 전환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적만 받쳐주고 모멘텀만 받쳐준다면 충분히 기술적으로는 돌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하락 트렌드를 벗어난 이후에 접근을 하던, 안 그러면 주가가 다시 조정받아서 이 만 이백 원을 다시 터치하거나 이 만 천 원을 깨고 내려왔을 때 종가상으로 만 이백오십 원은 깨지면 그냥 손절해 버리는 거고, 안 그러면 좀 들고 가보겠다, 이런 투자자들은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겁니다. 중기적 관점에서 보시는 거죠. 그래서 싸이버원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 의미 있는 과정을 만들어가는 거니까 지속적으로 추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자 한 줄 요약, 보안주 단기 수급을 추적해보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